복층 올라가는 계단이에요. 나무 냄새가 그윽하게 나고, 아, 복층 작은 방부터 여기도 이렇게 하늘창이 있어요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아, 여기 바깥에는 전 이십삼 평, 여기도 하늘창이 있어요. 두 개가 있고요. 여기서 보는 저쪽 방은 완전히 강당이에요, 강당. 이렇게 쑥으로다가 걸어놨어요. 사람, 사람한테 좋은 이 나무로, 어, 집을 지은 집이라서 괜찮아요. 여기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강당이죠? 완전히 여기도 하늘창이 세 개가 있어요. 아, 여기는 아, 온도를 전기 판넬을 하고 있어요. 저쪽도 전기 판넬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겨울에는 거의 뭐 쓰지 않으니까 추울 때만, 손님 오고 그럴 때만 쓰고 그래요. 너무 광범위하죠? 크고. 하늘창에서 보는 저 깊은 곳, 여기 옆에는 창고죠. 여기서 보면은 숲이 우거진 것이 다 보여요. 집이 괜찮으시면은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용기를 내세요. 전원주택의 꿈을 실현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도와드릴게요.